안녕하세요. 이번 세션에서는 Firebase Dynamic Link를 활용하여 Flutter Deep Link 완벽 구현하기라는 주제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코드로 들어가기 앞서 deep link의 개념에 대해서 잠깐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Deep link란 사용자의 액션에 의해 trigger되어서 URL을 통해 targeting된 앱으로 이동한 후에 앱에 전달된 URL을 활용하는 기술입니다. 중요한 점은 deep link는 오직 사용자의 액션에 의해서만 trigger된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프로그래밍으로 버튼을 누르는 방식의 액션을 시도해도 deep link는 절대 trigger될 일이 없습니다. 그럼 기본적인 deep link의 flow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용자가 버튼을 누르면 OS에서는 deep link에 내포된 URL을 targeting하는 앱이 설치되어 있는지 설치되어 있지 않은지를 확인하게 됩니다. 만약 앱이 설치가 되어 있다면 OS는 targeting된 앱을 실행하게 되고요. 앱이 설치가 안 되어 있다면 해당 앱의 app bundle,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에는 app bundle을 보고요. iOS 같은 경우에는 앱스토어 아이디를 가지고 각 OS의 store에 있는 앱 페이지로 이동할 수 있고요. 다른 곳으로 사용자를 이동시키고 싶다면 deep link 생성 과정에서 URL을 작성해서 작성된 URL로 사용자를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deferred deep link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Deferred deep link의 경우에는 앞서 설명드린 deep link의 연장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Deferred deep link는 사용자가 앱을 설치하지 않았을 때 발생합니다. 또한 deep link 생성 과정에서 앱 미설치 시 OS store로 보내는 설정을 따로 해주셔야 됩니다. 그럼 과정을 보자면 이전과 같이 앱을 설치하지 않은 사용자가 액션을 발생시키고요. 발생된 액션에 의해서 deep link가 trigger 됩니다. 사용자는 앱을 설치하지 않았기 때문에 store로 이동하게 되고요. store의 앱 페이지에서 설치 버튼을 눌러서 설치한 후에 열기 버튼을 눌러서 앱으로 이동하게 되면 앱에는 deep link URL이 함께 들어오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다양한 UX를 구현할 수 있겠죠. Firebase 콘솔로 가보겠습니다. Dynamic Link를 클릭해 주시고 시작하기, 원하시는 URL prefix를 적어주고요. .page, .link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이번엔 콘솔에서 동적 링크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위에 제가 보이신 것 같이 URL을 만들 겁니다. 자, 이름을 적어주고요. Deep link URL을 만들어 줍시다. 앱 이름은 아무렇게나 해줘도 되고요. iOS, 안드로이드 앱으로 연결해 주고요. 캠페인은 선택사항입니다. 자, 이렇게 동적 링크 만들어졌습니다. 이번엔 라이브러리를 한번 적용해 볼게요. pub.dev에서 Firebase Dynamic Links를 검색해 주시고 최상단에 있는 라이브러리로 들어가 주세요. 그럼 이렇게 쭉 docs가 나와 있고요. 지금 0.8.0 버전이고요. Null safety가 적용된 버전입니다.
하지만 저희는 null safety를 이 프로젝트에서는 적용하지 않을 거고요. Null safety를 적용하신 프로젝트를 사용하신 분이면은 0.8.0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렇지 않은 분은 그 이하 패키지를 적용해도 무방합니다. 자, 우리는 0.8.0이 아니라 0.7.0을 install 해볼게요. 자, install이 끝났고요. 자, iOS 설정해 볼게요. Xcode를 열어주시고요. info에 가서 URL types를 만들어줍니다. App identifier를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해주시고요. URL schemes는 아까 우리가 만들었던 URL scheme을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해줄게요. 자, 이쯤에서 왜 안드로이드는 안 하나요 할 수 있지만 안드로이드는 따로 설정해줄 부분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iOS 관련된 부분을 설정해주고요. 다 됐으면 signing capability로 가볼게요. Capability를 추가해 주시고요. Associate domain 추가해 준 다음에 app links column, 그 다음에 우리 아까 만들었던 URL prefix 그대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메인 함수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Init state를 만들어 주시고요. 함수를 적용해 볼게요. Get dynamic link 함수를 만들어 주시고요. Dynamic link 함수를 void 타입으로 async하게 만들어 줄게요. 그리고 자, 이제 Firebase 라이브러리 가져와 봅시다. Pending dynamic link data, 그리고 instance 만드신 다음에 get initial link를 불러주시고요. 데이터가 잘 들어오는지 데이터를 한번 URI로 변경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string으로 URI를 parsing을 해주고요. 그 후에 toString 만드신 다음에 replace를 해서 가끔 %3 뒤로 들어오는 거를 equal로 바꿔줍니다. 그 후에 index of로 해서 우리는 URI prefix 뒤에 있는 값들만 사용할 거기 때문에 URI prefix 뒤에 있는 값을 string으로 만들어줍니다. 자, 그럼 이제 데이터가 null인지 아닌지를 판단해 주시고요. Do something 해주시고 그 후에 initial link가 없을 경우에는 Firebase instance 한번 생성해 주시고 onLink, onSuccess를 함수를 만들어 줍니다. Dynamic link async하게 함수 만들어 주고요. 자, 지금부터는 위에서 만든 함수와 동일합니다. 똑같이 해주고 복사 붙여넣기 해줄게요. 이름만 조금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Do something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앱이 백그라운드에 있다가 foreground에 오는 상황에서 링크를 같이 불러올 때를 대비하는 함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widget binding instance 해주시고요. 옵서버 추가해 주시고요. Dispose 함수도 똑같이 만들어 줍시다. Dispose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앱의 라이프 사이클이 바뀔 때, 다시 말해서 백그라운드에 있다가 foreground로 올라올 때, 이때를 앱 라이프 사이클의 app state를 resume으로 잡을 건데요. Resume으로 올 때 링크가 같이 오는 상황을 대비해서 함수를 작성해 볼게요. 똑같이 복사 붙여넣기 해주시고요. Do something이 되겠죠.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앞서 만들었던 string을 다시 한번 parsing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String을 split 해주시고요. 우리는 물음표로 key value 값을 나눌 거기 때문에 해주고요. Map으로 한 번 더 key value 값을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 New map 네, equal로 한 번 더 split 해주시고요. 리스트에 0번째 있는 값은 키고요. 1번째 있는 값은 value입니다. 자, 그래서 똑같은 값들을 똑같이 두 군데서 적용을 해줄게요. Data flow 살펴보겠습니다. 앱에 진입을 하고요. 진입된 URL과 함께 데이터를 parsing합니다. 그리고 중간 페이지로 이동한 다음에 최종 페이지로 이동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내비게이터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우선 글로벌한 내비게이터 키를 만들어 주시고요. 글로벌하게 만들어서 어디서든지 이용할 수 있게 만들어 줍니다. 글로벌 키를 만들어 주고요. 자, 그 다음에 중간 페이지인 코어 페이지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Material을 import 해주시고 core page, 그 후에 우리가 받으러 올 데이터를 선언을 미리 해줍니다. 데이터로 선언해 줄게요. Final map data 선언해 주고요. 자, init state를 선언해 줍니다. future microtask로 함수를 만들어 줄게요.
Widget data length가 있는 경우에만 isThereLink 함수를 실행하게 해줍니다. 자, isThereLink 함수를 만들어주고요. async하게 만들어줄게요. 타이머 duration 0.7초를 줄게요. 그 후에 async한 함수를 만들어서 그 다음에 do something 해주시고요. 다시 메인 페이지로 가서요. 자, 이제는 navigator key를 이용해서 페이지로 이동시켜 보겠습니다. current state를 받아오고요. Push and remove until을 사용할 건데요. 여기서 push and remove until을 사용하셔도 되고 그냥 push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각자 케이스에 맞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go page의 데이터에 new maps를 그대로 넣어줄게요. 그리고 다른 거 다 똑같이 넣어줍니다. 자, 그리고 red page를 이제 만들어 볼게요. Page red 타이틀과 아이디를 선언해 줍니다. 자, 우리가 콘솔에서는 red page를 만들었고요. Dynamic Link로 build할 때는 blue page를 만들었으니까 red page와 blue page 각각 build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Body에 타이틀과 아이디 각각 넣어주도록 할게요. 똑같은 방식으로 blue page도 만들어줍니다. 자, 이제 그 다음에 red page와 blue page로 이동하는 함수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스위치문을 쓸 건데요. 위젯에 있는 데이터에 route로 case by case를 만들어 주고요. Navigator push case red니까 red page로 보내주겠습니다. Page red 타이틀에는 데이터에 route를 가져와 주고요. 아이디에는 아이디를 가져와 줍니다. 똑같이 blue도 만들어줍니다. 자, 이제는 dynamic link를 build 해 볼게요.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콘솔에서 만드는 build가 아닌 직접 함수로 만드는 이 dynamic link를 구현해 보겠습니다. onTap 함수로 만들어 줄게요.
우선 dynamic link 파라미터를 선언을 해주고요. URI prefix를 선언해줍니다. URI prefix는 우리가 맨 처음에 만들었던, 콘솔에서 만들었던 그 prefix 그대로 가져와 주시면 되고요. 링크는 자, 이제 우리가 실제로 데이터를 넣을 deep link를 만들어줍니다. Route, blue, ID, ID를 넣어줍시다. URI parse를 해주시고요. 그 후에는 이제 안드로이드와 iOS 각각 파라미터를 넣어줄게요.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에는 app bundle을 넣어주시면 되고요. Package name으로 네, 넣어주시고 iOS 같은 경우에도 똑같이 bundle을 넣어주세요. iOS 같은 경우에는 deep link를 넘어서 default deep link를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앱을 release 하신 다음에 앱스토어 아이디가 나오시면은 그때 앱스토어 아이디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앱스토어 아이디가 없는 상황에서는 default deep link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자, 이젠 테스트를 해봐야겠죠? 우선 메모장에 저는 링크를 적어 주었고요. 이 링크를 클릭해 줍시다. 그리고 열기를 누르면 잠깐 브라우저로 갔다가 자, 앱으로 이동을 하죠. 자, 우리는 페이지 red에 대한 링크를 적어놨기 때문에 red 페이지로 잘 이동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세션에서는 deep link에 대해서 다뤄봤는데요. 이번 세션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제 메일로 질문을 보내주시면 성실하게 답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방금 보여드린 소스 코드는 하단에 있는 GitHub 주소로 오시면 보실 수 있으십니다. 저는 지금 마들렌 메모리에서 피클링이라는 키쟁용 전용 쇼핑 앱을 Flutter로 build하고 있습니다. 저희 앱을 보시고 이건 어떻게 만든 거지? 저건 또 뭐야 같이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제 메일로 질문을 주시면 성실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마들렌 메모리에서 피클링을 build하는 홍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